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 우리 세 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clears throat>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얼마 전에 놀이터를 지나가다가 거기서 이제 아이들이 놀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근데 제가 그 엿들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 지나가다 대화가 들려서 요즘 애들은 무슨 얘기를 하나 이제 그 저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었는데 듣게 됐습니다. 근데 대화 내용이 뭐 이래요. 이제 어떤 애가 이제 자기 집에 장난감을 자랑하는 거예요. 야, 우리 집에 뭐 이런 거 있다 이랬더니 이제 그 같이 있던 애 중에 한 명이 야, 우리 집에는 그거보다 더 큰 거 있다 이렇게 자랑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는 애가 와, 좋겠다 그렇게 자랑, 이제 부러워하는 거죠. 그랬더니 그 앞에 있는 애가 그치, 우리 집에 그거 있어, 나중에 한번 빌려줄게 이러고 이제 대화가 끝나는데 그 그런 대화를 하는 아이들이 참 사랑스럽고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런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자랑하는 그런 것들, 나중에 크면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요즘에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 중에 집에 로보트가 있다고 자랑하시는 분은 안 계시잖아요. 사실 크면 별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 아이들에게 그때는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이런, 이런 대화들이 사실 그 아이들에게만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이제 군대를 다녀온 남자들이 모이면 보통 어떤 얘기를 할까요? 항상 군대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모여서 이제 군대 얘기를 할 때 다들 평범한 그냥 일반 군대를 나왔습니다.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점점 자신이 나온 부대는 특수부대화 돼가요. 정말 놀라운 부대, 대한민국에 저런 부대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얘기가 다 끝나면 각자 다 그 부대에서 람보가 돼 있어요. 람보 아시죠? 전쟁 영웅, 그 픽션 영화입니다. 어, 고린도 교회에 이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교회에 있어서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였어요. 뭐냐면 다툼과 분쟁에 대한 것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냐면 많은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로 모였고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에 발맞춰서 고린도 교회는 큰 성장을 이뤄갑니다. 다양한 문화와 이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복음 앞에 순종하여 고린도 교회를 계속 이뤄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그 믿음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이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무엇일까요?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모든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 안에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하나님의 성전이 거하는 사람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교회고 각 사람이 또한 교회입니다. 교회로 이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예수님의 몸을 부분 부분 한 몸으로 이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눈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이 팔의 역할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다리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발에, 어떤 사람들은 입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교회로 부르심을 받아 예수님을 머리로 하며 그 몸을 이루어가기 위해 우리가 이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이 고린도 교회, 당신은 어디 소속입니까? 이런 말들이 돌기 시작해요. 비교와 경쟁, 자랑과 그에 따른 이 분쟁이 이 싹이 오르기, 이 검은 싹이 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마치 유행처럼 나는 누구누구 소속이다. 난 누구누구 아래 있다. 나, 내, 나는 누구누구를 따르고 있다. 이제 이런 말들이 자랑처럼 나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왼팔이 오른발 소속이라고 자랑을 하고 우리 몸에서 오른팔이 나는 왼발 소속, 소속이라고 자랑을 한다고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의미 없는 다툼과 분쟁들이 고린도 교회에 일어나고 있었고 주님의 몸된 고린도 교회를 예, 흔들고 있었던 겁니다. 이 당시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제 아볼로, 베드로, 바울 그리고 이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이 이름으로 이 사람들이 나뉘고 있었어요. 이 아볼로는요, 알렉산드리아 출신입니다. 화려한 이 수사, 이 철학을 철학의 이 논리와 변증 그리고 이 말하는 화려한 이 언변이 뛰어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볼로가 이런 걸 자랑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걸 도구로 사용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 복음보다는 이제는 그 아볼로의 화려한 이, 이 보인 눈에 보이는 테크닉이 더 선호가 되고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나는 이제 아볼로에 속한 사람이라고, 나는 아볼로를 따르고 있다고 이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화려한 수사학이나 이 논리와 변증을 의지하지 않고 이 복음을 직접적으로 전하는 이 바울을 무시하고 이제 그런 경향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으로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 고린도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요, 유대 그리스도인들도 있었어요. 유대인이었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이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어떠한 율법에 대한 것들이 몸에 배었기 때문에 형식과 어떤 예, 예법 절차 이런 거를 좀 신앙생활하면서 그 삶에서 선호했어요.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 율법에 말하는 이 율법에서 말하는 이 일부 몇 가지 이 규칙을 이제 베드로가 좀 이야기하고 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성향에 맞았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은 이제 베드로를 또 추종하기도 합니다. 왜 베드로가 그런 말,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했는지 그 중심 내용은 이 사람들한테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거죠. 그리고 이런 베드로의 이런 이야기들이 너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맹목적인 우월감에 빠져서 베드로를 추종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바울을 볼 때 바울은 그가 전하는 복음에서 율법을 무시하는 것처럼 이 사람들에게 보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모여서 바울의 이 사도성과 복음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이 바울의 추종자들도 있었어요. 여기에 우리의 유일한 스승, 이 여기에 복음을 전한 유일한, 유일한 스승이라면서 이 바울이 전한 복음만이 진짜 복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바울을 추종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나는 바울의 소속이란 이 우월감에 빠져 살았던 거죠. 어떤 사람들은 한낱 사람의 가르침에 좌지우지되지 말고 예수님과 바로바로 교제하고 예수님께 배워야 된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추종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잘못된 생각이죠. 예수님께서 교회 질서 가운데 가르치는 자를, 리더를 세우셨는데 이 사람들은 이런 교회 지도자들을 무시했습니다. 이 겉으로 볼 때 고린도 교회는 굉장히 큰 성장을 이루고 잘 해나가는 것 같았지만 그 안에를 들여다보니까 서로 편을 나누고 자신의 어떠함을 자랑하기 바빴던 거예요. 내가 누군 줄 알아? 나는 바울한테 속한 사람이야. 야, 그거 뭐 중요해. 나는 베드로한테 속한 사람이야. 나는 아볼로한테 속한 사람이야. 이렇게 서로 자랑을 하면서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내는 일이 우선순위가 돼서 서로 다투고 분쟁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고린도 교회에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어느 순간부턴가 본질을 놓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자랑하고자 하는 마음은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마음입니다. 인간, 인간에게 있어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어떠함을 증명해내려고 해요. 존중받고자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이 이 방법을 택, 자랑이라는 방법을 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랑을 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를 돋보이게 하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주로 어디에 많이 가 있습니까? 세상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소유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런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할 땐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을 집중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아닌 너무 많은 것들이 눈에 보여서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집중하면 정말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것들이 보이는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아름다움이 보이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보이는데, 예수님에게 집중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눈이 돌기 시작하고 더 많은 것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는 돈이나 이런 물질적인 것들을 나쁘다고 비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거예요. 선물로 주신 거죠. 누리라고 주신 겁니다. 이 은혜로 주신 것들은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들입니다. 감사는 나에게 이 모든 것들을 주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의 유일한 자랑은 예수님뿐이에요. 그 이외의 모든 것은 감사의 대상입니다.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 세상의 자랑과 안목이 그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문제의 본질을 아시고 바울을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성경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바울은 우리 안에 있는 진정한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진정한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를 이 서로를 드러내기 바쁜 이 그리스도 이 고린도 교회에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은 그 누구라고도 할 것 없이 모두 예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거절하고 무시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믿음을 선물로 받지 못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들으면 그것을 무시하고 거절하고 거리낄까요? 그것은 예수님 그들이 볼 땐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자랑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한번 세상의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세상의 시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너무 미련한 겁니다. 당시 고린도 사회는 아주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사회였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넘쳐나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철학이 아주 융성했던 곳입니다. 특히 철학은 당시 고린도 사회에서 대부분이, 대부분 사람들이 반드시 배워야 될 어떤 학문의 코스로 매우 인기 있는 분야였습니다. 이 고린도 지역뿐만 아니라 그 당시 전 세계적으로 철학은 모든 사람들이 마땅히 배워야 될 학문이다라고 여겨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 철학의 목적이 뭐냐면요, 진리탐구입니다. 인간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연구해서 인간에게 있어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것이 이 철학의, 철학이라는 이 학문의 목적이에요. 그리고 이 질문을 찾는 해답의 도구로 자신들이 나름대로 정리한 이 지혜라는 걸 사용합니다. 그래서 당시 사회에서 지혜자를 찾고 그들 아래 들어가서 수업을 듣는 것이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어, 이들의 논리에 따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는 정말 거리끼는 그리고 피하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어떤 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에게 외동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과 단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을 정도로 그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아끼고 아끼던 어떤 사람이 그 아버지를 배신했어요. 그리고 그 배신은 죽어 마땅한 너무 잔인한 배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는 그 원수의 죄를 용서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죄값을 그 원수가 아닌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외동 아들에게 덮어씌워서 죽음으로 내몰아요. 그리고 그 아들이 죽어가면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지만 아버지는 그 원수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뿐인 외동아들의 그 죽어가는 부르짖음을 외면합니다. 여러분, 누가 어떤 정상적인 사람이 이 아버지의 사랑을 고결하고 순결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하다 말할 때 미련하다라는 말 안에는 불합리하고 어리석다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은 이토록 불합리하고 어리석은 사랑에 동의할 수 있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저는 못해요. 그런데 이 사랑을, 이 어리석고 불합리한 사랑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사랑이 왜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까? 왜 이 사랑이 하나님의 지혜가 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집중해야 될 단어가 바로 이 능력과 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언제나 유대인들은 한결같이 자신들에게 이 전해지는 복음을 눈에 보이는 기적으로 보고 싶어 했습니다. 구약의 이 구약에 사로잡혀 있던 이 유대인들은요, 이 구약의 율법에 사로잡혀 있던 이 유대인들은 엘리야 선지자가 보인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이 기적이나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보였던 이 모세의 기적, 이런 걸 보고 싶어 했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신 삼 년의 이 시간 동안 예수님이 보이신 기적에 열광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소경이 눈을 뜨고 문둥병자가 낫고, 이런 기적들에 사람들이 열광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적 가운데 전해지는 구원의 복음은 거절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눈에 보이면 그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에게는 옛 선조들이 눈에 보였던 그 하나님의 능력, 이것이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이 택함 받은 이 민족이 누리는 자랑거리였습니다. 그게 유대인들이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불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유대인들이 볼 때 능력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들이 볼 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요, 너무나 무기력한 모습이에요. 어떠한 반항조차 하지 않잖아요. 그들의 눈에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모습에 어떠한 능력이 보일 수 있겠습니까? 율법에 빠져서 자신들의 의로 구원을 이루고, 이루려고 했던 이들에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그저 나무에 달린 저주받은 한 사람일 뿐이었어요. 믿음이 없는 그들에게 눈에 보이는 능력만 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기력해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뒤에 감춰진 진짜 하나님의 능력은 볼 수 없었어요. 그것을 볼 믿음의 능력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서 자유케 하는 보이지 않는 능력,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보이지 않는 권세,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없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무능력함의 상징일 뿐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일 뿐이에요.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들은 어떨까요? 철학 사상에 빠져 그들에게 최고 가치로 여겨지는 이 이성적 생각과 합리적인 판단, 이것이 지혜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지혜예요. 그리고 이것이 그들에게는 능력이었습니다. 그들의 자랑거리였다는 거죠. 그들의 자부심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합리적인 이성적 판단에서 이 벗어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너무 어리석은 행동인 겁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여러분, 세상에 이런 것이 어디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혼의 구원을 이룬다고 하는 이 놀라운 진리, 이게 인간의 이성과 합리적인 판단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일을 위해 예수님께서 값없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이성적이지 못한 이 불합리한 행동, 그들이 볼 때 이건 굉장히 불합리한 행동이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고 전혀 일면식이 없을 것 같은 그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들은 왜? 왜 그래야 되는데? 그런 불합리하고 그런 이성적이지 못한 행동을 왜 하는 거야? 그러니 그들에게는 이거는 미련한 것이었어요. 십자가의 도는 그들에게 미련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인 이유는 율법을 지켜 구원을 이루고자 했던 이 유대인들에게 구원에 대한 무능력을, 무능력함을 이 알게 하는 율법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있으면 이 모든 것을 초월해서 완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인간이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단번에 이루셨기 때문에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럼 왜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될까요? 인간이 가진 합리적이고 이상적인 생각과 고민을 통해 진리에 도달하고자 했던 이 철학자들이 헬라인입니다. 그러나 그 진리는 이 피조된 인간은 절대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들의 힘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습니다. 이 자칭 지혜와 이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고 해도 인간의 연구로는 하늘의 진리에 결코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피조된 인간이 갖는 지혜와 총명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진리에 도달할 수 없거든요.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내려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진리예요. 이 진리는 믿음이 없는 지혜로는 다가갈 수 없어요. 믿음이 없는 합리적인 이성과 이 판단이라고 하는 것으로는 결코 다가갈 수 없는 것이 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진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를 허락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 놀라운 능력을 지닌 사람들이죠. 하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이 지혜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소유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야말로 우리의 유일한 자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 몸을 이루어가는 각 지체, 몸의 한 부분 부분이라는 이 뜻이죠. 각 지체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어요. 우리가 속한 가정에, 서울광염교회 각 공동체에서 우리가 그 역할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될 유일한 자랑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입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그 예수님을 통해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것이 우리가 자랑해야 될 유일한 것이라는 겁니다. 이 자랑을 위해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각 삶의 영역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전에 심방하다가 한 성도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이 성도님의 이 대답이, 이 이야기가 저에게 아주 큰 울림으로, 도전으로 다가왔어요. 어, 이제 영업을 하는 성도님인데 이 고객의 마음을 움직여야 상품을 팔 수 있겠죠. 그런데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상품을 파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정말 이 상품이 좋아요. 그래서 자랑을 하는 겁니다. 그것뿐이에요. 제가 지난 이 제가 전하는 것은 정말 이 너무 이것을 내가 너무 좋아서 자랑하는 나의 진심입니다. 그럼 그 사람도 결국 마음을 열고 이 상품을 구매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정말 큰 은혜를 받았어요. 이게 자부심이구나. 우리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사람들 앞에 자랑할 때 그때 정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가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서두에 왜 우리는 자랑에 된, 자랑을 하게 되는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인정받기 위해 끊임없이, 그리고 자기를 증명하려 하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존귀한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존중받고 싶은 삶을 사십니까? 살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존귀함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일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을 자랑하는 것이에요. 죄에서 자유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는 거예요. 이제는 의인으로서 어떠한 죄책감도 없이 죄를 이기며 살아갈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 능력을 자랑하며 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나의 아버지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자랑하며 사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자랑하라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 높이시기를 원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정말 어떠한 능력과 어떤 지혜가 있는지를 세상 가운데 나타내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떳떳하게, 당당하게 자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지금 위축되어 있으십니까? 도대체 무엇이 여러분들의 삶을 위축되게 만들고 있습니까? 그 어떠한 것이 여러분들을 뒷걸음질 치게 만들고 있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으로 좌절하며 낙망하고 계신가요? 어떠한 것이 여러분들로 주저앉게 만들고 있냐는 겁니다. 그 누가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있습니까? 그것이 과연 우리를 두렵게 만들 정도로, 우리를 주저앉게 만들 정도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지혜보다 그게 더 크냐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운데 혹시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사랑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비참하고 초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 여러분들 어떠한 우울감에 빠져 있습니까? 그 어떠한 것도, 그 무엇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받은 우리를 이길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요 능력 중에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지혜 중에 지혜가 있는 우리를 어둠 가운데 밀어낼 수 없다고요. 세상 앞에 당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을 받은 자들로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떳떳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떠한 큰 물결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 여러분들을 뒷걸음질 치게 만들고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몰아넣으려는 그것이 있다면 되려 여러분들은 그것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이렇게 겁먹을 사람이 아니다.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다. 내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그 무엇이 감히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지혜를 뛰어넘을 수 있겠냐고요. 우리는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평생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함으로 어떠한 것 앞에서도 당당하고 떳떳하게 어깨 펴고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